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명신산업이에요. 명신산업이 시간 외에서 좀 많이 빠졌죠. 예, 보면 볼게요. 예, 6% 정도 빠졌어요. 6% 정도가 빠졌는데, 자, 제가 뉴스를 한번 찾아보니까, 예, 찾아놨어요, 뉴스를. 하나금투 명신산업 500만 주 블록딜을 했어요. 18일 종가에 10에서 13% 할인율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블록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시간에서 좀 많이 빠졌어요. 예, 그러면 우리가 이 블록딜의 여파로 주가가 만약에 하락을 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고 그거를 바탕으로 우리 명신산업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주식을 볼 때는 뭐를 보라고 그랬죠? 월봉을 먼저 보고 주봉을, 월봉에서 주가의 위치를 봐야 돼요. 주가 위치. 그 다음에 주봉의 모습이고, 그쵸? 주봉의 모습은 어때요? 이게 바닥을 하고 쌍바닥 찍고 상승하는 가운데서 한번 악재가 터진 거예요. 자, 일봉의 모습이에요. 일봉의 모습도 점점 점점 상승을 하다가 지금 오늘 악재가 터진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거를 보기 전에 우리는 추세 공부를 해야 돼요. 추세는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쵸? 이 눌림목 공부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이라 그러죠. 우리가 말하는 이게 소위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매집봉이 떠요. 그럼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자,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여기에 또 절반, 대략적으로 그셔도 여기도 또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뭐가 잘 나오냐? 급반등이 잘 나와요. 급반등. 예. 급반등이 잘 나오는 흐름이 나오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여기를 지지하면 급반등이 잘 나오지만 이탈을 하게 되면 추세가 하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쫙 오르다가 이렇게 절반, 뭐 지지해주면 전형적인 N자형 패턴이잖아요. 그쵸? 근데 올라갔다가 내려가요. 그랬다가 여기 돌파하면 괜찮은데 올랐다가 내려갔다 여기 절반을 돌파부터 내려온다? 그럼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거의 봉은 지금의 기준봉은 어딜까? 이거의 기준, 처음 여기에서 눌림목을 상승을 했는데 지금의 기준봉은 이거예요. 여기랑 여기. 그럼 여기에 고점, 그쵸? 한번 그죠? 뭐 고점을 긋고 절반만 그어볼게요. 대략적으로. 절반이 얼마 정도 돼? 빨간색으로 안 보이는데 한 3만원 정도 되네요. 그쵸? 3만원. 그럼 3만원을 우리 주봉에 긋습니다. 주봉에 그세요. 과감하게 이렇게 선 긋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3만원.
3만원을 걷어요. 그렇죠? 이거는 월봉의 눌림목이고, 자, 차트를 확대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봉이잖아요. 예? 10% 이상씩 봉이 여기를 연결하셔요. 그러면 여기에 절반은 어디다? 대략적인 이 구간이다. 얼마다? 33,500원이다. 그러면 3만원과 33,500원을 일봉에 그으세요. 3만원과 3만원과 이렇게 33,500원을 그으세요. 이렇게 그으세요. 이렇게 딱 걷죠. 결국은 자, 이 종목이 우리가 월봉과 주봉을 보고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자, 이 33,500원 지지선이죠. 그리고 저항선이고 여긴 지지선이 됐어요. 그리고 30,000원은 어때요? 저항선. 지금은 지지선, 예, 마지막 지지선이 됐어요. 그래서 전 지금 우선 기본적으로 블록딜에 대한 생각을 했어요. 자, 블록딜을 얘네들이 했어. 뭐 어디서 샀어요? 할인된 금액에 샀어. 그럼 얘네들은 명신산업이라는 종목을 적은 금액도 아닌데 왜 샀을까요? 예? 왜 샀을까? 성장 가능성을 본 거 아니에요? 작은 금액도 아니고, 예? 그렇잖아요. 예? 1727억 원을 이 회사에 성장성을 보고 투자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인 악재에 불과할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 자, 이 종목이 내일 이제 하락은 할 거예요. 근데 하락 후 반등이 나온다면 이 종목은 정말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왜냐하면 굉장히 처음부터 공모가 시작한 후 급등을 하고 결국은 횡보를 했잖아요. 횡보를 하고 상승을 하는 가운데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은 어느 정도 지지만 잘하면 뭐 주가는 뭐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힘이 크다는 생각을 해요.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요. 자, 그럼 분봉에서 우리 33,500원과 30,000원을 그세요. 33,500원과 30,000원 걷습니다. 항상 분봉은 여러분 30,000원을 그러니까 참 30분봉을 보셔야 됩니다. 30,000원을 그었어요. 자, 지금은 추세 자체가 보시면 차트를 작게 보면 큰 상승 후 횡보 후 상승 후 눌려주는 흐름이고, 최근에 시장이 조정으로 지금 같이 조정이 된 흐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 보세요. 여기에요. 결국은 내일은 하락이 당연시 되죠. 시간에서도 얼마가 빠졌어요, 여러분들? 예. 6% 정도 빠져 32,000원. 예. 32,000원이에요. 32,150원. 예. 뭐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겠지만 잘 보셔야 돼요. 내일은 우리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봐요. 분명히 하락은 갭하락은 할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에요. 여기만 지지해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겠죠. 대략적인 여기 전고점 대략적으로 한 32,000원 정도만 지지해줘도 좋아요. 예? 그런데 과연 내일 시가가, 내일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한번 시나리오를 만들어봐요. 내일 첫 번째 시나리오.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온다. 이런, 예, 아래 꼬리, 여러분 뭔지 아시죠? 결국은 여기를 찍고 아래 꼬리를 올라온다. 그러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십니다. 긍정적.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뭐 빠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내일 개파를 하고 여기를 찍는다? 그러면 여기 지지 여부 확인하셔야 돼요. 3만원. 지지 여부 확인하고 추가 매수를 하시더라도 추가 매수 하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아래 꼬리를 달 것 같은 느낌이 좀 팍 들긴 하는데 주식이란 건 모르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대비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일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고 올라오면 분봉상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이 정도 뭐 오늘 시간의 하락에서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캔들의 모양은 이렇게 아래 꼬리가 되는 거죠. 예, 아래 꼬리가 되는 흐름이 나오면 제일 좋다. 첫 번째. 두 번째, 하락을 한다? 그럼 지켜봐야 돼요. 하락을 한다. 여기 지지 여부를 확인해야 돼요. 예. 이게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인데 그때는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면 자, 일봉의 모습에서 보면 우리 최근에 수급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이 횡보 동안의 수급이에요. 보시면 개인들은 그냥 크게 안 팔았어요. 그냥 이 물량을. 그렇죠. 크게 안 팔고 거의 고정적이고, 기관들은 이게 기관 물량이에요. 기관들은 올라오기 시작했고, 예, 외국인들도 뭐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데 본 수급을 보면, 예, 연기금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하고, 최근 한 달간에 보면 기관들은 좀 판 흐름이기 때문에 얘네들 이 연기금이나 이런 데들도 괜히, 그쵸? 매수한 건 아닐 거예요.
그럴 때 이 주가의 방향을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건 단기 악재이기 때문에 단기 악재를 어떻게 해소하는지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이 3만원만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아니면 뭐 이 위에서 다시 논다면 주가의 흐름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명신산업 같은 경우. 예전에 우리 셀트리온이 블록딜의 대가잖아요. 그쵸? 블록딜의 대가예요. 한번 셀트리온 찾아볼까요? 셀트리온을 보고 우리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뭐 할만하면 블록딜 나오는데 한번 우리 뉴스 한번 찾아보죠. 셀트리온 최근 블록딜 한번 찾아보죠. 블록딜. 7월 7일, 2020년 7월 7일. 7월 7일. 결국 올라갔잖아요. 그쵸? 7월 7일 날 블록딜 했어요. 그럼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그렇게 큰 하락은 없어요, 이게. 그리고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명신산업 긍정적으로 보고 괜히 인수할 리가 없잖아요, 지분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선, 요 선 두 선 확인하셔야 돼요. 33,000원, 33,500원, 30,000원. 그쵸? 요 다시 거드릴게요. 33,500원, 예, 30,000원. 예, 요 부분. 예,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이 안에서만 여러분 횡보를 해주면 괜찮으니까 한번 잘 지켜보시고, 하지만 여러분 몰라요. 주식은 아무도 몰라요. 예상을 하는 건데 만약에 정말 악재가 터져서 더 큰 하락이 있으면 여러분들 그때는 손절선 잡으셔야 돼요. 손절선 잘 잡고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하시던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수익이 나면 어디서 내가 매매할지는 매매 시나리오를 잘 작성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아마 명신산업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명신산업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